똑바로 한다. 아, 아빠 해. 이 새끼가 문제야. Sunflower. 내가 얘기했지? 어. 다음은 없어. 황해야 다음은. 잘가. 일로 와야지. 정신 안 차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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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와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이제 선글라스 벗으셔도 될 것 같아요. 표정 관리 괜찮습니다 지금. 예.
이제 눈이 돌아왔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선한 눈 괜찮습니다. 오늘의 최대 빌런 세계 1위. Good. 야, 재홍아. 몰라, 웃겠다. 까로. 자, 오늘은 아까 그 멤버들하고 이제 어디 가는 거예요, 우리?
강원도 진부령.
강원도 뭐죠, 거기가? 강원도 진부령을 이제 가는데 힐링 캠프 느낌으로 가는 거지. 한번 가서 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위바위보 오지게 하고 배드민턴 또 내가 또 거의 국대급 실력을 또 보여줘야지. 내가 여기 국대 있잖아, 저기. 내가 국대 오늘 치 발라버린다. 에, 발라 발라 버려. 야야야야, 말 조심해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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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 헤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지한이 빠만 내면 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예!
맞아, 비용신이구나 지금. 아, 아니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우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정했대, 정했대. 준하야.
정했다. 정했다.
봐주는 거야, 봐주는 거야.
준하야.
해야 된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우와! 같은 집안이라서 재미없습니까, 형님?
예, 집안 싸움은 재미가 없어. 이게 확률이 내가 너무 낮아. 이렇게 되면은 이게 지가 이겨도 의미 없어.
이겨도 그렇고 저도 쓸쓸한 그의 뒷모습.
조지를 이겨야 되는데. 바로 잠갔다.
아는 봐봐, 아는 씨발 잘 들어.
잠갔다. 3, 4, 5, 6. 잠겼다. 할부 4개월.
할부 4개월.
까로가 사준 거 처음 먹어본 거 같아. 아우, 맛있다.
맛있어요?
내가 사도 맛은 있네.
에이.
아, 존나 열받아.
아니 요저께 밑을
아, 묻었다, 형.
이 새끼야.
와, 묻었어.
오늘 되는 일 없네. 오늘 날이네, 날이네.
내가 동생을 이길 순 없었어. 나는 착한 남자니까. 금베리를 살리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어렵구만.
아, 드디어 도착했다.
여기구나.
오, 야, 근데 여기 벌레가 너무 많다. 아, 또 안 좋은 모습 보여버렸네. 미안띠. 아, 진짜 여기 너무 좋다. 힐링 캠프 하러 왔어요. 힐링 캠프. 힐링 캠프 하러 왔는데 지금 저기서 배드민턴 오지게 치고 있고 <laughs> 이거 끝나고 이제 또 고기 먹고 완전 그냥 오늘은 그냥 full rest. 역시 이렇게 산 좋고 물 좋은 데서 이렇게 딱 또 힐링 캠프를 또 해줘야지. 또 에너지 충전하고 또 다음 주에 또 우리 아모띠하고 또 빡센 유산소 하지 않겠어? 일단 배드민턴 나 지금 치러 가야 돼갖고 갔다 올게.
오케이.
김정희 심판.
아, 진짜.
야, 잘한다. 나도 잘한다 아주.
똑바로 한다. 아, 빨리 해. 오, 우와!
아, 넘어갔. 아, 씨. 아이, 진짜. 아야.
오케이! 아, 문지기님. 아, 실망띠.
1대1 붙자.
아, 실망띠.
까로는 내가 잠근다.
잠궈.
오케이.
와, 한우 세트다.
우와, 이것도 있네.
우와.
돼지고기다.
우와.
아, 지원 여긴 아, 찌었다.
보자, 만져볼게.
약간 레크레이션 온 거 같은데?
우와, 새우살, 새우살.
와, 오늘 나 잠기고 싶다.
아까 잠궜잖아요, 제가.
에? 네, 술에 잠기고 싶다고 난.
아, 재수씨 죄송합니다.
아까? 아까?
예.
아, 수상해. 수상해.
아니야, 이거 어드름이라고. 야, 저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저기 크레아틴이 많아.
큰일 나, 큰일 나. 여기 노코에, 여기 도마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노코에, 여기 노코에.
침착, 침착.
와우.
벌이 있네, 근데.
<laughs> 아이씨.
버리야, 버려, 진짜 버려. 있어, 여기.
맥주 하나 더 갖고 올까요?
맥주.
아, 기분 좋아요.
아주 귀여워요. <laughs> 아니, 춤을
난 소주야, 깡소주다. 깡소주 나 죽인다.
파도 탈게요. 내가 마지막. 오케이.
마숑하면 드숑하는 거예요?
아니야, 내가 그 형욱이랑 어떻게 시작하다가 한 번은 가자 해갖고 시작했던 게 어떻게 인연이 또 이렇게 닿아서 이렇게 같이 오게 돼서 진짜 감사하고.
아, 오케이. 알아요! 여기 뭐 술꾼들만 모여있어.
아, 아까부터 했어.
진짜 오랜만에 먹기도 했고, 맛있게 샀어요.
피가 돈다, 피가 돈다. 마지막.
아! 시안드라! 시안드라!
오케이. 이거 지금 육즙 줬대요?
맥주만이에요?
안에 그냥 다
나중에 막 예능 같은 거
아, 이거 좀 김치에 까루씨.
맛있게.
예능이나 이런 데서
오리온. 비 온다, 비 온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와, 분위기 너무 좋다.
깨따깔로.
아, 네, 치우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와.
근데 육개장보다 라면이 라면에다가 이걸 이 정도 먹어도 괜찮아.
이걸 국물을 먹겠습니다.
맵긴 매운.
만만치 않으신데.
캐논하고 하나 더 있냐? 헤헤.
클로즈업. 화장실 안에 어저께
종달린 그 귀신 처음 본 거.
Adiós.
Adiós.
급하게 adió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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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